내가 운이 없어요. 내가 운이 없어. 운이 다운이에요. 자, 그러면요, 운 좋은 놈 옆에 있어야 돼요. 제가 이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제가 며칠 전에 상담할 때 이 얘기를 꺼냈었는데, 제가 이렇게 인생을 살아보니까 제가 고등학교 때 담배를 좀 폈거든요. 담배를 피는데 A라는 친구가 있고 B라는 친구가 있어요. 근데 희한하게 A라는 친구랑 담배를 피잖아요. 걸려요. 근데 B라는 친구하고 담배를 피잖아요. 안 걸려요. 이거 제가 고등학교 때 생각한 거거든요. 아니, 얘는 왜 맨날 걸릴까? 얘는 어떻게 맨날 그렇게 피해 다닐까? 근데 또 웃기는 건요, A랑 B랑 또 같이 필 때도 있잖아요, 담배를. 근데 이러면 또 안 걸려요. 희한하단 말이에요. 저는 이거를 어떻게 생각했냐면요, 이게 그때는 몰랐는데 나중에 이걸 생각해보니까 운이다. 이 B라는 친구는요, 안 걸려요. 뭐 담배를 그렇게 펴대는데도. 근데 얘는요, 같이 피는 사람까지요, 다 옆에 주변 친구들까지 다 작살을 내요. 얘랑 피면은 그냥 줄줄이 사탕으로 엮여 들어가고, 얘랑 피면 안 걸리고. 희한하죠? 자, 이게 운입니다. 자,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? 자, 운 좋은 놈 옆에 있어야 돼요. 그러면 이거 운 좋은 놈 어떻게 찾느냐? 딱 보시면요, 보세요. 뭐만 해도 잘 되는 애들이 있어요. 그런 사람 옆에 붙어 있으면 됩니다.